KBS가 3월부터 홈페이지에서 명품관, 뮤직관 등 새로운 디지털 서비스를 시작합니다. KBS 명품관에서는 고품격 다큐멘터리를 고화질로 다시 볼 수 있습니다. KBS가 정성 들여 만든 대기획 다큐 사마고도, 요리 인류, 23.5도 등 60여 편과 시청자의 사랑을 받았던 대하사극 태조왕건, 대조영, 불멸의 이순신 등 15개 작품을 명품관에서 무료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. KBS 뮤직관에서는 K-팝부터 7080 레트로, 트로트, 클래식까지 만여 곡 이상을 영상으로 제공합니다. 가요 톱10, 뮤직뱅크, 열린음악회, 콘서트 7080, 가요 무대 등 다양한 장르의 대중음악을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KBS는 더욱 풍부하고 다양한 디지털 서비스를 시청자 여러분께 제공하겠습니다.